네, 오늘 새벽 시간대에 헬기 한 대가 카탈리나 섬에 추락했다고 합니다. 최소한 한 명이 숨졌습니다. 전국 각 지역의 주요 한인사회 소식을 종합했습니다.
아메리칸 항공과 정비공 노조 간 노사 분규로 어제 하루만 수십여 편의 여객기 운항이 취소되거나 연기됐습니다. LA국제공항 측은 아메리칸 항공의 노사 분쟁이 지난 23일 동안 계속되면서 무려 722편의 항공기가 결항됐으며 어제 하루에만 국제공항에서 30편 이상의 여객기 운항이 취소되거나 연기됐다고 밝혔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정부가 저소득층 세제 지원을 확대할 방침입니다. 개빈 뉴섬 주지사는 6세 미만의 자녀를 둔 연소득 3만 달러 미만의 저소득 근로자 가정에 연 1,000달러의 소득세 크레딧을 제공하는 안을 추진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퀸즈 플러싱에 거주하는 20대의 한인이 500만 달러 복권에 당첨됐습니다. 제이슨 베시는 퇴근길에 음료수를 사기 위해 플러싱에 위치한 델리 가게에 들렸다. 즉석 복권 Set for Life를 구입했으며 그 자리에서 긁어본 결과 1등인 500만 달러에 당첨됐다고 밝혔습니다. 베시는 일단 한국의 가족을 보러 간 후 개인 사업을 시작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퀸즈 플러싱을 대표하는 피터 구 의원 등 주와 시의원 9명이 리처드 카란자 교육감의 교체를 요구했습니다. 우드사이드와 글렌데일 등 퀸즈 지역의 로버트 홀덴 시의원 등 9명은 뉴욕시장에게 공동 서한을 보내 교육감이 직원에 대한 부당한 강등과 해고를 강행하고 학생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분열적인 성명서 발표 등을 통해 주요 이해 당사자들의 소외감을 느끼게 했다며 계속 분열을 조장할 경우 다른 사람으로 교체해야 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윈코푸드사의 냉동 라즈베리 제품이 전량 리콜됐습니다. 연방식품의약국은 워싱턴 스테이트팜에서 재배된 윈코푸드사의 냉동 라즈베리 제품이 노로바이러스 감염 가능성이 있다며 전면 리콜 조치를 내렸습니다. 이 제품은 유통기한이 오는 2021년 2월 13일까지로 12온스 패키지 제품입니다.